당신을 망치는 건 두려움 자체가 아닙니다. 두려움이 올라오는 순간 당신이 멈추는 습관입니다. 당신은 겁이 없다는 사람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인간이 아닙니다. 인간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문제는 그 두려움을 운전석에 앉히느냐, 조수석에 앉히느냐입니다. 두려움은 늘 가장 그럴듯한 말로 당신을 설득합니다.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준비가 부족합니다. 더 공부하고 하십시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안전합니다. 두려움은 당신을 죽이지 않습니다. 두려움은 당신을 안전한 상태로 보관합니다. 그리고 그 안전이 당신의 인생을 갉아먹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안정을 택했다가 밤이 되면 후회를 택합니다. 낮에는 그럴 수 있지로 넘어가고 밤에는 또 이랬네로 자신을 찌릅니다. 그 반복이 당신을 무너뜨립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큰 실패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닙니다. 작은 미룸이 쌓여서 무너진 겁니다. 아주 작은 회피가 쌓여서 무너진 겁니다. 아주 작은 나중에가 쌓여서 당신의 내일이 도망간 겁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생각을 바꾸십시오. 두려움이 사라져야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시작해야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준비가 끝나야 뛰는 게 아닙니다. 뛰면서 준비가 됩니다. 완벽해야 하는 게 아닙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완벽에 가까워집니다. 당신의 삶은 기도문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은 증거입니다. 당신이 말해온 모든 꿈은 당신의 손으로 증명되지 않으면 그냥 장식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한 번이라도 행동으로 증명하면 그 꿈은 갑자기 살아있는 생물처럼 당신을 끌고 갑니다. 살아있는 꿈은 당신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꿈은 당신을 명령합니다. 일어나십시오. 지금 하십시오. 여기서 끝내지 마십시오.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당신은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성공을 말하지만 성공은 단어일 뿐입니다. 당신의 뇌는 단어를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당신의 뇌는 장면을 따라 움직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인생을 한 장의 장면으로 말할 수 없으면 당신은 늘 두려움에게 운전대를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목적지가 없으면 어떤 감정이든 핸들을 잡아도 이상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 이전의 명확성입니다. 저는 정확히 무엇을 원합니다. 얼마의 수입, 어떤 시간표, 어떤 몸, 어떤 관계, 어떤 영향력. 이 질문을 피하지 마십시오. 이 질문을 피하는 순간 두려움은 곧바로 틈을 뚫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마음은 빈자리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빈자리가 생기면 그 자리에 불안이 들어옵니다. 불안이 들어오면 그 불안은 즉시 명령을 내립니다. 도망치십시오. 숨으십시오. 미루십시오. 합리화하십시오. 당신은 이 흐름을 끊어야 합니다. 끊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당신이 가야 할 방향을 선명하게 만들고 그 방향을 향해 오늘 해야 할 행동을 아주 작게 찢어서 지금 실행하는 겁니다. 큰 산을 보며 멈추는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작은 발걸음 하나를 지금 내딛는 사람은 결국 정상에 서게 됩니다. 당신이 지금 필요한 것은 정상에 대한 환상이 아니라 한 걸음에 대한 규율입니다. 여기서 마인드셋이 등장합니다. 마인드셋은 긍정적 문장을 암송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마인드셋은 당신이 두려움과 마주했을 때 스스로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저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저는 선택합니다. 저는 오늘의 기준을 지킵니다. 당신은 그동안 감정에 반응해 오셨습니다. 반응은 쉬워 보이지만 반응은 당신의 삶을 남에게 넘겨줍니다. 누군가의 말에 반응하고, 누군가의 표정에 반응하고, 누군가의 성공에 반응하고, 예상치 못한 변수에 반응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하루는 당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남의 리모컨에 조종당하는 인생을 삽니다. 반응은 순간을 살지만 선택은 인생을 삽니다. 선택은 느리게 보이지만 선택은 당신의 운명을 바꿉니다. 당신이 두려움을 느끼는 순간 당신은 이렇게 질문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 두려움이 사실인가? 이 두려움이 나를 보호하는가? 가두는가? 지금 내가 해야 할 최소 행동은 무엇인가? 두려움은 늘 전체를 보여줍니다. 다 망할 거야. 결국 안 될 거야. 웃음거리가 될 거야. 하지만 현실은 전체로 바뀌지 않습니다. 현실은 한 조각으로 바뀝니다. 오늘 한 조각, 내일 한 조각, 그 다음 한 조각. 당신은 전체를 상대하지 마십시오. 한 조각을 상대하십시오. 지금 할 수 있는 한 조각, 지금 할 수 있는 십 분, 지금 할 수 있는 전화 한 통, 지금 할 수 있는 페이지 하나, 지금 할 수 있는 문장 하나. 두려움은 전체를 들이밀며 당신을 얼립니다. 행동은 한 조각을 들고 와서 당신을 녹입니다. 신념은 더 강력합니다. 신념은 당신이 당신을 믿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당신을 믿게 되는 순간은 당신이 스스로에게 한 약속을 지켜냈을 때뿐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말에 설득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기록에 설득됩니다. 그래서 당신은 오늘부터 기록을 바꾸셔야 합니다. 저는 늘 미룹니다라는 기록에서 저는 지금 합니다라는 기록으로, 저는 겁이 나면 도망칩니다라는 기록에서 저는 겁이 나도 한 걸음 갑니다라는 기록으로. 인간은 자기 정체성대로 움직입니다. 정체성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반복으로 만들어집니다. 당신이 반복한 행동이 당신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정체성을 바꾸려면 반복을 바꾸셔야 합니다. 한 번의 각오로 바뀌지 않습니다. 한 번의 감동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반복으로 바뀝니다. 반복은 규율에서 나옵니다. 규율은 구조에서 나옵니다. 구조는 당신이 만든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두려움을 없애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당신의 하루에 두려움이 끼어들 자리를 없애는 겁니다. 두려움은 빈틈을 먹습니다. 빈틈이 줄어들면 두려움은 소리를 낮춥니다. 당신이 비전을 가진 사람이라면 두려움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더 자주 옵니다. 왜냐하면 비전이 클수록 당신이 넘어야 할 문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함께 가는 기술을 익히는 것입니다. 비전은 미래의 한 장면입니다. 당신의 뇌가 그 장면을 현실처럼 느끼게 될수록 당신의 몸은 그 장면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시각화의 힘입니다. 시각화는 허황된 주문이 아닙니다. 시각화는 방향을 찍는 기술입니다. 방향이 찍히면 당신의 눈은 기회를 알아보고 당신의 귀는 정보의 신호를 잡고 당신의 발은 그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시각화는 반드시 행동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연결되지 않은 시각화는 공상입니다. 연결된 시각화는 엔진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장면을 그리셨다면 즉시 오늘의 한 행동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그 행동을 지금 실행하십시오. 그렇게 당신은 두려움을 땅에 눌러버릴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말이 많지만 손이 없습니다. 손이 있는 쪽이 이깁니다. 손이 움직이는 쪽이 세상을 바꿉니다. 삶의 목적은 당신의 척추입니다. 목적이 없는 사람은 감정에 휘어집니다. 목적이 있는 사람은 감정이 휘어도 다시 펴집니다. 목적은 위로가 아닙니다. 목적은 전투 명령입니다. 저는 이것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저는 이것을 위해 오늘의 나약함을 끊어야 합니다. 목적이 선명해질수록 당신은 두려움과 협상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두려움과 협상합니다. 오늘만은 쉬어도 되지.
이번 한 번만은 미뤄도 되지. 이 정도면 충분하지. 협상은 늘 당신이 지는 계약입니다. 두려움은 당신에게 작은 양보를 요구합니다. 작은 양보는 작은 패배를 낳습니다. 작은 패배는 자기 신뢰를 갉아먹습니다. 자기 신뢰가 무너지면 당신은 더 큰 양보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당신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목적은 협상을 끝냅니다. 목적은 당신의 언어를 바꿉니다. 그럴까가 아니라 해야 합니다. 할까가 아니라 합니다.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목적이 선명해지면 당신은 당신 자신을 다르게 다룹니다. 당신을 관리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을 훈련시키기 시작합니다. 당신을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자기 시간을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자기 몸을 함부로 망치지 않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자기 꿈을 함부로 미루지 않습니다. 규율은 그 존중의 형태입니다. 규율은 감정의 폭주를 막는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는 불편합니다. 하지만 사고에서 당신을 살립니다. 규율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율은 당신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규율은 당신의 인생을 지켜냅니다. 당신이 의지에만 기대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의지는 날씨입니다. 어떤 날은 맑고 어떤 날은 흐립니다. 반면 규율은 건물의 기둥입니다. 기둥은 날씨에 따라 바뀌지 않습니다. 당신이 매일 해야 할 일을 기분이 아니라 시간표로 박아 넣으십시오. 기분이 좋으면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오면 하는 것입니다. 기분이 좋아지면 시작하겠습니다라는 말은 인생을 늦추는 주문입니다. 시간이 오면 시작하겠습니다라는 말은 인생을 바꾸는 주문입니다. 규율은 당신의 하루를 정렬시킵니다. 일어나는 시간, 집중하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 정리하는 시간. 이렇게 정렬된 하루는 두려움을 줄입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은 혼란 속에서 커지기 때문입니다. 혼란은 질문을 낳습니다. 이게 맞나? 내가 할 수 있나? 질문이 커질수록 움직임은 작아집니다. 반대로 정렬은 확신을 낳습니다. 지금은 이 시간이다. 지금은 이 일을 한다. 확신이 커질수록 움직임은 커집니다. 행동력은 결국 당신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한 선택의 총합입니다. 그 선택을 바꾸는 것은 큰 결심이 아니라 작은 행동입니다. 지금 당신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실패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실패했을 때의 시선과 평가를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웃기지 않을까? 무능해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안전한 곳에 숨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숨는 동안 당신의 꿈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이 숨는 동안 당신의 가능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이 숨는 동안 당신의 인생은 누구의 것이 됩니까? 평가를 두려워하는 순간부터 당신은 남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남의 시선에 맞춘 삶은 정답처럼 보이지만 그 삶은 당신을 죽입니다. 당신은 남의 박수로 살 수 없습니다. 남의 박수는 잠깐입니다. 당신이 밤에 혼자 남았을 때 당신을 살리는 것은 박수가 아니라 당신의 기록입니다. 당신이 오늘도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기록. 그 기록이 당신의 자존감입니다. 그러니 평가를 상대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기준을 상대하십시오. 기준은 당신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기준은 당신을 살립니다. 감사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분들은 약해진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감사는 약함이 아닙니다. 감사는 전투 태세입니다. 감사는 나는 여기서도 이긴다라는 선언입니다. 당신이 가진 조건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대부분은 불완전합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불완전한 조건에서 이길 때 당신은 진짜 실력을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쉬운 환경에서의 성과는 착시일 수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의 성과는 실력입니다. 감사는 출발점을 고정합니다. 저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저는 이 조건에서 증명합니다. 그 선언이 당신을 강하게 만듭니다. 불평은 에너지를 밖으로 흘려보냅니다. 감사는 에너지를 안으로 모읍니다. 안으로 모인 에너지는 행동으로 바뀝니다. 행동은 결과로 바뀝니다. 결과는 다시 더 큰 에너지로 돌아옵니다. 유연함은 당신을 꺾이지 않게 합니다. 유연함은 목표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살리는 기술입니다. 당신이 계획한 길은 한 번도 그대로 가지 않을 겁니다. 변수가 생깁니다. 흔들립니다. 느려집니다. 막힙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무너집니다. 역시 안 되네라고 말하며 멈춥니다. 그건 진짜 이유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들은 방법이 틀어지면 목표까지 버리기 때문입니다. 유연한 사람은 다릅니다. 유연한 사람은 방법을 바꾸고 방향을 지킵니다. 유연한 사람은 넘어져도 끝이라고 말하지 않고 조정이라고 말합니다. 당신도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오늘이 흐트러졌다면 당신은 자신을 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복구하면 됩니다. 복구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복구는 즉시여야 합니다. 무너졌다면 바로 돌아오십시오. 바로 다음 행동을 하십시오. 바로 다음 루틴으로 복귀하십시오. 그 복귀 속도가 회복력입니다. 회복력은 당신을 결국 승리로 데려갑니다. 성공은 한 번의 폭발이 아닙니다. 성공은 끝까지 남아있는 능력입니다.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은 무엇이 다릅니까? 그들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감정을 부정하지 않되 감정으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감정은 지나가게 두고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그들은 큰일이 아니라 작은 복구를 합니다. 그들은 오늘 망했다를 지금부터 복구한다로 바꿉니다. 당신도 오늘부터 이 문장을 바꾸십시오. 다 망했다라는 말은 드라마를 만들지만 당신의 인생을 구하지는 못합니다. 지금부터 복구한다라는 말은 조용하지만 당신을 살립니다. 회복력은 지적인 기술입니다. 감정이 과장할 때 당신은 숫자로 돌아오십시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소 행동은 무엇인가? 오 분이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지금 이 자리에서 무엇을 끝낼 수 있는가? 두려움은 당신을 전체로 공격합니다. 회복력은 당신을 한 조각으로 구합니다. 배움은 그 회복력을 강화합니다. 배움은 단순히 책을 읽는 행위가 아닙니다. 배움은 당신의 사고를 업그레이드하는 행위입니다. 사고가 업그레이드되면 두려움을 해석하는 방식이 바뀝니다. 두려움이 올라올 때 예전에 당신은 끝났다라고 말했을 겁니다. 배운 당신은 신호다라고 말합니다. 준비가 필요하다는 신호, 수정이 필요하다는 신호, 내가 더 성장할 구간이 왔다는 신호. 이렇게 해석이 바뀌면 감정은 힘을 잃고 행동이 살아납니다. 그러나 배움은 반드시 실행으로 내려와야 합니다. 배움이 머리에만 있으면 당신은 아는 것이 많은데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머리가 무거워져서 발이 굳는 사람. 그건 비극입니다. 그러니 배움은 오늘 적용하십시오. 작게 적용하십시오. 지금 적용하십시오. 두려움이 오면 배운 원리 하나를 실행으로 옮기십시오. 바로 그 순간 두려움은 땅에 눌립니다. 지식이 아니라 행동이 두려움을 밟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을 행동으로 짓밟는 순간은 당신이 두려움을 없애는 순간이 아닙니다. 당신이 두려움 위로 첫 발을 올리는 순간입니다. 두려움이 하지 마라고 말할 때 당신이 합니다라고 말하는 순간입니다. 두려움이 도망가라고 말할 때 당신이 한 걸음만 갑니다라고 말하는 순간입니다. 두려움이 너는 안 되라고 말할 때 당신이 증거를 만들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순간입니다. 증거, 그 단어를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증거로 바뀝니다. 당신이 움직인 만큼, 당신이 끝낸 만큼, 당신이 지킨 만큼, 당신이 복구한 만큼 바뀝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것은 거대한 결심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것은 아주 작은 행동 하나입니다. 당신이 미뤄온 것의 첫 줄을 지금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피하던 것의 첫 오 분을 지금 버티십시오. 당신이 두려워하던 것의 첫 질문을 지금 던지십시오. 당신이 준비하던 것의 첫 결과물을 지금 세상에 내놓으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완벽은 나중에 따라옵니다. 지금은 운전대를 잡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증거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두려움을 밟는 시간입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두려움이 당신을 이기게 두면 당신은 평생 같은 자리에서 같은 후회를 반복합니다. 반대로 두려움 위에 한 번이라도 발을 올려놓으면 당신의 삶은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깨닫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벽이 아니라 문이라는 것을, 두려움은 멈춰라가 아니라 성장하라라는 신호라는 것을, 두려움이 크다는 건 당신의 목표가 크다는 뜻입니다. 두려움이 요란하다는 건 당신이 중요한 길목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두려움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을 핑계로 쓰지만 마십시오. 두려움을 연료로 바꾸십시오. 그리고 연료를 쥔 채 운전대를 당신이 잡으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운전해야 합니다. 누가 대신 운전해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오늘 운전대를 놓으면 내일도 놓습니다. 당신이 오늘 운전대를 잡으면 내일도 잡습니다. 그 반복이 당신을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강한 선언은 말로 하는 선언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하는 선언입니다. 손을 움직이십시오. 몸을 움직이십시오. 시선을 움직이십시오. 당신의 하루를 목적지 쪽으로 한 칸만 밀어놓으십시오. 그 한 칸이 두려움을 눌러버립니다. 그 한 칸이 당신의 신념을 세웁니다. 그 한 칸이 당신의 비전을 현실로 당깁니다. 그 한 칸이 당신의 목적을 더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그 한 칸이 당신의 규율을 진짜로 만듭니다. 그 한 칸이 당신의 회복력을 키웁니다. 그 한 칸이 당신의 배움을 살아있게 합니다. 그리고 그 한 칸이 쌓여 당신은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두려움은 있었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흔들렸지만 방향은 놓지 않았습니다. 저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실행했습니다. 그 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그러니 지금 두려움을 행동으로 짓밟으십시오. 지금 여기서 당신이 여기까지 오신 당신은 이미 해내고 계십니다. 두려움이 있어도 멈추지 않고 끝까지 들으셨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게라도 불을 붙였고 지금 한 걸음을 내딛게 만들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두려움을 이기는 말이 아니라 두려움을 밟고 나아가는 행동을 만들 수 있도록 더 단단한 문장과 더 실전적인 훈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혼자 하지 마십시오. 같이 가면 더 멀리 갑니다. 이런 영상이 당신에게 필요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주십시오. 알림까지 켜두시면 당신이 흔들리는 날에도 가장 먼저 다시 일어설 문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번만 더 하십시오. 완벽이 아니라 실행을, 두려움이 아니라 당신을.